나르가쿠르가도 처음에 베타 나왔을 때 사람들이 되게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아무도 안 가는 이상한 몹이 되어버렸어요. 티가렉스도 마찬가지고. 다들 고룡만 가. 몬헌 말고 하시는 게임은 있으신가요? 저 TRPG 합니다. TRPG를 하는데 사실 걱정이에요. 플스를 하는데 몬헌 말고 할 게 없는 게 좀 걱정이긴 한데 아캄 시리즈를 해볼까? 아캄 시리즈를 해가지고 올려볼까? 그건 너무 텐션이... 카타나 제로 할 거야. 할 거예요. 할 거예요. 카타나 제로. 걱정하지 마세요. 할 거예요. 걱정을 하지를 말어. 내가 카타나 제로 할 거니까 걱정을 하지를 말어. 할 거야. 걱정하지 마. 나르가 이쪽 끝에 있나? 그러니까 나르가 자체가 되게 떡너프 돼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안 하는 걸 수도 있긴 해. 유튜브 알고리즘 요즘 조커 때문에 조커 게임 5년 된 거 갑자기 추천 영상으로 올라오더라고요. 저는 왜 그 알고리즘에 분명 나도 유튜브 하는데, 그치? 분명 나도 유튜브 하는데 왜 나는 그 추천 영상이니 뭐니 그런 것들을 신경을 안 쓸까? 왜 그런 걸까 나는? 에이, 켜라. 아, 이게 아니구나. 이 콤보가 아니구나. 잠깐만, 잠깐만. 새로 다툼 좋아요. 아, 이거 소리, 그 소리네. 띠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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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그 소리네. <laughs> 아, 아파. 아파. 어디냐? 아, 옆으로 갔구나.
둘, 셋. 기절, 나이스. 야, 데미지 100씩 나와? 한번 돌릴 때마다? 어우, 야, 좋은데? 야, <laughs> 야, 이거 돌리는 공격 타당 100씩 나오는데? 와. 이거 저기 뭐야. 아, 그래, 한 번은 갈까? 한 번은 갈자, 그래. 이거 저기 뭐야, 녹색 예리도 나오는 거는 좀 그러니까 한 번은 갑시다. 아, 그 마스터 에디션이라는 게 뭐냐면은 그 확장팩이에요. 그래서 오리지널 몬헌은 일단 다 깨셔야 돼. 그래야 그 이후 컨텐츠들이 좀 나오는 그런 구조라 아마 그 모르시면 살짝 힘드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. 아니 근데 지금 이 방에 어쨌든 몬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니까 아마도 뭐 도와달라 레벨이 아니라 그냥 와, 씨. 와, 뭐야? 뭐야? 얘 뭐야 이거? 왜 이렇게 세? 선율 연장, 선율 연장. 오오오. 야, 이거 세다. 와. 뭐임? 야, 이거 뭐임 이거? 야, 200. 오우, 야. 죽는다, 죽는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우. 이거 한 방 한 방이 겁나 센데? 아, 움찔 감소는 하나 정도 있었으면 좋겠네요. 야, 이거 중간에 뭐 떨어진 거 없냐? 반짝반짝거리는 거? 아, 있네요. 하나 그냥 주워서 머리에다 박아 넣읍시다. 향주파 두 종이 일단 다 있고 상황 봐가면서 써도 될 것 같은데 향주파 파가 훨씬 좋은 거 아니야?
파가 훨씬 좋은, 아니 뭐 케바케인가? 오케이. 오케이. 어우, 야씨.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뭔데? 랑 가만히 있어봐. 뒤로 와봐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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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백점프 해봐. 와봐 와봐. 아, 와봐. 오케이. 둘. 어우. 근데 수렵적수 돌리는 모션 나오고 딜이 엄청 좋아졌네요. 아니야, 근데 그 오리지널 때도요 되게 딜 좋았어요. 이때만 좋은 건 아니야 솔직히. 이전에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안 써서 몰랐던 거지 딜은 여전히 좋습니다. 그게 되게 슬픈 그런 거지. 아, 사실은 예전부터 좋았다. 근데 아무도 모른다. 뭐 그런 겁니다. 아, 물론 이 향주파 모션이 좀 더럽게 좋긴 해. 이게 극딜이 가능하게 된 게 있죠. 순간 극딜이. 아우, 아파. 아파. 근데 약간 지금은 이러는데 예전에는 다들 이렇게 안 싸웠잖아. 특히나 아니 뭐 하세요? 아니야. 함정 잡아버렸네. 얘네들이 약해진 건가 우리가 세진 건가? 어느 쪽인가? 어느 쪽인지 잘 모르겠네. 우리가 세진 건가 그냥 단순하게? 아, 얘 그래도 나름 저거란 말이에요. 그 역전이란 말이야. 역전 개체인데도 이렇게까지 허무하게 죽어버리나? 향주파에 육질무시 있나요? 육질무시가 육질무시는 없고 시만이 그 피리 선율 효과에 있어요. 자기만 강화되는 거. 그거에 있긴 해요. 야, 통격 가호주. 야, 이건 뭐야? 야, 이 엄청나게 감사한 스킬은 또 뭐냐? 통격 가호주? 야, 좋은데? <laughs>